조선은 망한 적이 없다.
본 채널은 역사와 인물사들의 변곡점을 색다른 시각으로 만들어낸 창작 픽션입니다.
진짜가짜 티비 조선이 이어졌다면 제일 화 제국의 갈림길. 천구백칠 년 고종은 헤이그 특사 사건으로 퇴위를 강요받았다. 그러나 만약 그가 퇴위하지 않았다면, 만약 대한제국이 끝내 일본의 병합을 거부했다면 오늘의 한반도는 어떤 나라가 되었을까? 이 가정은 단순한 상상력이 아니다. 천구백칠 년 칠월 고종은 실제로 중립화 선언문 초안을 외교자문단에게 검토하게 했다. 러시아와 일본의 세력 다툼 사이에서 국가 생존을 위한 제삼의 길을 찾으려 한 것이다. 그 초안이 통과되었더라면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다. 천구백구 년 삼월 고종은 군부에 명령을 내린다. 의병과 관군을 통합하라. 당시 의병은 전국적으로 십만 명 이상이 활동하고 있었다. 대한제국은 그들을 공식 군조직으로 편입시키는 계획을 세운다. 이 통합군은 국민군으로 불렸으며 일본 헌병대의 침입을 막기 위한 마지막 방어선이 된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천구백구 년 팔월 오일 함경남도 홍원에서 실제로 대한군과 일본군 사이에 대규모 교전이 벌어진다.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 현실의 역사에서는 이 전투가 곧 패배로 끝났다. 하지만 만약이라는 조건 아래 조선은 여기에 성공했다. 가상의 시나리오 속에서 조선은 러시아와 미국의 비공식 중재를 얻는다. 이때 미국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는 한반도를 일본의 영향권으로 인정했지만 그 결정은 일본이 러시아와 맺은 가쓰라태프트 밀약의 연장선일 뿐이었다. 그러나 일본의 침략이 국제법 위반이라는 논리가 제기되자 루즈벨트 정부 내에서도 이견이 생긴다. 결국 천구백십 년 헤이그 국제연맹전신의 중립회의에서 한반도의 중립화 안건이 공식 상정된다. 스위스와 벨기에가 중립국으로 지정된 전례를 근거로 한 조치였다. 조선은 식민지가 아닌 보호국 형태로 존속하게 된다. 이는 일본의 완전한 병합을 막는 결정적 변수로 작용한다. 이 시점부터 조선의 체제는 급속히 변화한다. 고종은 황제권을 유지하되 실무내각을 강화하는 개혁을 단행한다. 군사와 외교는 황실이, 내정과 재정은 내각이 담당하는 이원집정제로 전환된다. 이 제도는 훗날 스웨덴식 입헌군주제와 유사한 구조로 발전하게 된다. 천구백팔 년 대한제국은 황실 고문단의 독일 출신 기술자와 미국 재정고문을 초청한다. 이들은 도로, 전기, 철도, 전신망을 동시에 확충하는 근대화 사 대 계획을 제시한다. 한양부산 간 철도는 전기기관차 도입을 통해 천구백십오 년 완공되고 경성전기회사는 수도 전력 공급을 담당하는 국영기업으로 전환된다. 이 모든 변화는 일본에게는 치명적이었다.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영향력은 약화되고 경제적 침투 통로는 관세조약에 의해 차단된다. 결국 일본은 외교적 압박으로 전략을 바꾼다. 무력병합이 아닌 경제적 종속을 유도하는 것이다. 그러나 조선의 관료 중 일부는 여전히 구체제의 권력에 매달려 있었다. 천구백십이 년 내각 통합안에 반대하던 구친일파가 쿠데타를 시도한다. 일본의 지원을 받은 이들은 한양에서 군부내 반란을 일으켰지만 실패한다. 이 사건은 역사상 경성 칠월 사건으로 기록된다. 이후 황실은 관료 숙청을 단행하며 일본의 정치적 영향력을 완전히 배제한다. 이 시점에서 조선은 독립국이자 중립국으로 남았지만 경제적으로는 여전히 취약했다. 일본은 무역을 통해 조선을 압박했고 러시아는 자원 교역권을 요구했다. 이에 고종은 외채 대신 조선은행 설립을 명령한다. 국가가 직접 화폐를 발행하고 재정 자립을 시도한 것이다. 조선은행은 천구백십삼 년 정식으로 개행했다. 초대 총재는 당시 고종의 측근이자 미국 유학파 경제학자 민상호. 그의 정책은 단호했다. 우리의 재정은 외세의 대부가 아니라 백성의 세금으로 지탱한다. 그 말은 훗날 조선 경제 자립 노선의 기초가 된다. 천구백십오 년 조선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한다. 일본은 여전히 대륙 침략을 계속하고 중국에서는 신해혁명 이후 혼란이 지속된다. 이에 고종은 외교적 선택을 해야 했다. 그는 유럽과 미국이 참여한 국제회의에서 동양의 평화는 조선의 중립에서 시작된다 라는 연설문을 보낸다. 이 연설문은 뉴욕타임즈의 전문이 실리며 동양의 스위스라는 별칭이 조선에 붙는다. 고종은 천구백십구 년 사망할 때까지 끝내 국권을 잃지 않은 황제로 남는다. 그의 뒤를 이은 순종은 국가 원수로서 상징적 역할을 수행하며 정치권력은 내각 총리가 이어받는다. 이 체제는 훗날 입헌군주제의 모델이 된다. 결과적으로 조선 병합은 역사에서 사라지고 대한조선국이라는 중립 입헌국이 이십 세기 초를 맞이한다. 러시아와 일본의 세력 다툼은 한반도에서 멈추었고 한반도는 동아시아의 완충지대가 된다. 한편 이 변화는 동북아 국제질서에 중대한 영향을 준다. 일본의 만주 진출이 늦춰지고 중국의 신정부는 조선과 무역동맹을 체결한다. 그 결과 조선은 산업화의 기반을 서양보다 빠르게 마련하게 된다. 이 모든 과정은 만약이라는 가정에 기반하지만 그 가정의 근거는 실제 문헌 속에 존재한다. 헤이그 특사 사건 이후 작성된 중립화 초안, 고종의 외교문서, 러시아와의 비밀교섭 기록, 그리고 미국 공사관의 보고문. 이 모든 자료가 실제로 존재하며 역사 속 선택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천구백십 년 일본의 병합문서에 서명하지 않은 나라. 그 나라는 이십 세기 내내 독립을 유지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
왕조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은 단지 형태를 바꾼 제도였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 대신 대한조선국이 존재하고 있었다면 이 땅의 근현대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다. 진짜가짜 티비. 역사는 우리가 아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 천구백십구 년 고종이 서거하고 순종이 즉위했다. 그러나 조선의 체제는 더 이상 왕조의 형식이 아니었다. 내각은 헌법 개정을 단행하며 황실의 권한을 제한하고 의회를 중심으로 한 입헌군주제 체제를 완성시켰다. 그 중심에는 내각 총리 한규석과 경제고문 민상호가 있었다. 그들은 새로운 국가의 목표를 명확히 세웠다. 산업화 없이는 독립도 없다. 천구백십 년대 후반 조선의 산업 기반은 취약했다. 전국 생산의 칠십 퍼센트가 여전히 농업이었다. 하지만 내각은 과감한 계획을 세운다. 삼 대 국책사업이라 불린 공업화 전력화 운송망 확충이다. 이 사업은 일본과 중국의 산업 성장에 맞서 조선이 자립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천구백이십 년 조선산업개발국이 설립된다. 정부는 독일과 미국의 기술을 들여와 한강변에 첫 제철소 건설을 추진했다. 이곳은 훗날 한성제강소라 불리게 된다. 내각은 산업 기반을 확대하기 위해 전국의 공업도시를 지정했다. 평양은 기계산업, 인천은 해운산업, 부산은 조선소 중심지로 성장했다. 이 시기 조선은 이미 아시아 최초로 전력 송전망을 전국화하고 있었다. 천구백십팔 년 완공된 한양전력공사는 수도권 전체 전력을 공급했으며 그 기술은 독일 지멘스사의 엔지니어링을 참고했다. 천구백이십삼 년 조선은 첫 근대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킨다. 헌법 제일 조, 조선은 독립된 중립국이다. 제이 조, 국민의 권리와 재산은 법의 보호를 받는다. 이 두 문장은 국가의 방향을 분명히 했다. 조선은 더 이상 왕정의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주체인 국가로 변화하고 있었다. 하지만 산업화는 언제나 갈등을 불러왔다. 농촌의 인구가 도시로 이동하며 식량 생산은 급격히 감소했다. 천구백이십사 년 조선은 첫 식량 위기를 겪는다. 이에 정부는 농공병행 정책을 내놓았다. 공업화 속에서도 농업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 기계농업청을 신설하고 일본의 자본 대신 조선은행의 공공대출로 농기계 개발을 지원했다. 같은 시기 교육개혁도 진행됐다. 천구백십구 년 개교한 경성공업대학은 기술관료 양성을 위한 근대 공과대학이었다. 이 대학의 일기 졸업생 다수는 정부의 기술고문단으로 진출하며 조선의 산업정책을 실질적으로 이끌게 된다. 천구백이십오 년 국제정세는 다시 불안정해진다.
일본은 만주로 세력을 확대하고 중국은 군벌 분열로 혼란에 빠졌다. 조선의 중립은 이제 외교적 시험대 위에 올랐다. 당시 내각 총리 한규석은 국제회의에 참석해 다음과 같이 발언했다. 조선은 제국 사이의 완충지대가 아니다. 우리는 독립된 산업국이자 동아시아의 평화축이다. 그의 발언은 미국과 영국의 언론에 보도되며 큰 주목을 받았다. 조선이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닌 균형자 국가로 부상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일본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 천구백이십육 년 일본 상공회의소는 조선의 산업성장을 일본의 경제적 위협으로 규정했다. 이에 일본은 조선 내 친일 자본을 이용해 산업시장에 침투하려 했다. 이때부터 내각은 경제독립법을 통과시킨다. 외국 자본이 조선 기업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 이상 소유할 수 없도록 제한한 것이다. 이 조치는 일본뿐 아니라 서구 세력에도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하지만 조선은 물러서지 않았다. 조선은행과 대한산업개발공사가 협력해 조선 화폐 안정화 계획을 시행하고 국가가 환율과 금리를 직접 통제했다. 이 시점에서 조선의 경제구조는 완전한 독립국 수준으로 진입했다. 천구백이십팔 년 조선은 첫 자동차를 생산한다. 모델명은 한성호. 내각 총리 한규석의 이름을 따온 것은 아니었지만 그 상징성은 분명했다. 조선의 기술로 만든 조선의 차. 이 자동차는 수출되지 않았지만 조선 국민에게 자존심의 상징이 되었다. 같은 해 조선은 전자통신망을 개통하며 정부 부처 간 전신 네트워크를 완성했다. 이것은 조선의 정보화의 시작이었다. 전기, 철도, 통신이 하나의 국가망으로 통합된 것이다. 천구백삼십 년대 초 세계는 대공황으로 흔들렸다. 그러나 조선은 큰 타격을 받지 않았다. 내수 중심의 산업구조와 공공금융 시스템이 위기를 막아낸 것이다. 조선의 화폐는 금본위제를 유지했고 실업률은 오 퍼센트 미만이었다. 그해 순종은 조선의 황제로서 헌법 개정 서명을 마치며 이런 말을 남겼다. 왕조는 사라질 수 있어도 국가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의 말은 국가의 연속성을 상징하는 선언이었다. 천구백삼십일 년 조선은 동아시아 중립국 선언을 발표한다. 이는 일본의 만주 침공에 대한 간접적 비판이었다. 조선은 외교 중립을 지키면서도 만주의 조선인 보호를 위해 국제감시단 파견을 제안했다. 국제사회는 조선의 중재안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이 무렵 조선은 더 이상 존속한 제국이 아니었다. 그것은 새로운 국가체제, 스스로 경제를 운영하고 외교를 조율하는 근대 국가 조선이었다. 천구백삼십삼 년 조선의 수도 한양은 인구 이백만을 돌파했다.
도시의 전차, 철도, 통신망이 완비되었고 도심에는 대한은행 본관과 조선통신공사 건물이 들어섰다. 황실은 상징적 존재로 남았지만 국가의 중심은 국민과 내각이었다. 조선은 이제 하나의 사실을 증명하고 있었다. 망하지 않은 왕조는 스스로 근대 국가로 진화한다. 진짜가짜 티비. 역사는 우리가 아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 이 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